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또 한 주간을 허락하셨는데요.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치는 한 주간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혼란에 빠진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네, 오늘 본문에 보면 요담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남유다의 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왕으로서 칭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담은 참 내가 보기에 정직히 행했고 내가 그의 삶을 보고 그의 통치했던 모든 일을 보고 내가 기뻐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라는 칭찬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칭찬을 받는데 뭐라고 들으면 왜? 왜 요담을 이렇게 칭찬했을까요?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 윗문을 건축하였다. 어, 요담의 사역 중에서 뭘 강조해서 이야기하냐면 성전의 윗문을 건축한 일을 굉장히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다면 요담이 했던 많은 일들이 있는데 왜 성전 문 고친 거 이걸 이렇게 강조할까요? 왜 성전 문 고친 걸 하나를 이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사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성전은 단순히 건축물 이상이에요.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을 깨끗이 했다는 건 뭐냐면 단순히 건축물 이상의 의미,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회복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요담이 왜 이렇게 칭찬을 받았느냐? 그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 정말 개인적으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노력했을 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세우고 하나님과 함께 정말 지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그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집중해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집중하고 우리가 늘 고민하고 우리가 노력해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어긋나게 돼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진정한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이스라엘 목자는 하나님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럼 정말 우리 인생의 진정한 왕이시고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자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인정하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사실만을 바로 인정한다면 우리가 염려할 게 뭐 있어요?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두려워할 일이 뭐 있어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목자고 내 인생의 왕인데 어쩌면 우리가 염려하고 불안하고 걱정에 빠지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내 인생의 왕이고 목자로 받아들이고 있지 못하기 때문일지 모른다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세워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에 빠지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왕으로 우리가 모시고 있다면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할 일이 뭐가 있냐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 인생의 제일 문제의 원인은 어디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민하고 있는 그런 모든 문제의 핵심이 어디에 있는가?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기 때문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안타까운 게 있죠. 뭐냐면 정직 행하였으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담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산당. 그러니까 이 산당은 언제 때부터 지어진 거냐면 어, 솔로몬 왕 때부터 지어졌어요. 솔로몬이 아는 것처럼 정말 어, 결혼을 여러 번 합니다. 아내만 해도 천 명 가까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왜 이렇게 결혼을 많이 했을까요? 다양한 나라와 뭘 하냐면 결혼을 통해서 동맹관계를 맺은 거예요. 외교적 수단으로 결혼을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나라와 결혼하다 보니까 그 나라의 공주나 왕비가 오죠. 그럼 그 사람들이 그들의 종교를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그들의 종교를 섬길 수 있는 산당을 짓도록 허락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계속해서 이 산당이 남아있고 산당에서 사람들이 뭐예요? 이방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있다. 그러니까 산당은 제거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정말 요담이 하나님 앞에 정직 행했으나 산당을 제거하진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 여러분들 무엇을 느끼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요담 참 이상하네. 그거 하나 없애지 않고 뭘 하나, 이런 마음이 드세요? 그런데 요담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도 그런 거 있죠. 우리가 예, 하나님을 안 믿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앞에 뭐가 있을 수 있어요? 순종을 하되 부분적으로 순종하고 뭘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되 부분적으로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분적으로 믿었고 부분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정말 내 믿음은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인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인가? 어, Upstream이라는 어, 책이 하나 있어요. 이건 뭐냐면 상류라는 의미의 stream, Upstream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거는 상류라는 의미의 책이에요. 이 내용은 그런 거예요. 어, 마을에 있는데 저기 친구랑 같이 강에 있는데 아이들이 물에 빠져서 떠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애를 건졌어요. 근데 또 아이들이 때려, 떠내려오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을 건졌어요. 건지는데 건지는데 하도 계속 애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친구 한 명이 그런 거예요. 안 되겠다고. 당신 여기서 아이를 구하고 있으라고. 나는 상류로 올라가겠다고. 왜 올라가려고? 아이들을 물에 빠뜨리는 이유를 내가 고쳐야 되겠다. 아이를 이렇게 강에 빠뜨리는 놈이 있다면 그 놈을 내가 혼내줘야겠다고. 원인을 해결했다고. 그래서 이 Upstream이 유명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 해결합니다. 고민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문제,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건 뭘까요? 우리 삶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우리의 삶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럼 특별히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뭐가 문제일 수 있느냐? 부분적 순종, 부분적 믿음. 내가 믿지만 순종하지만 부분적으로 온전하지 않는. 어쩌면 부분적 순종이 위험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믿음이 있고 순종한다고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요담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가? 혹시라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배운 것처럼 내가 부분적 순종, 부분적 정말 부분적 순종, 부분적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한번 점검해보고 정말 온전한 믿음을 갖는 그런 갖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요담왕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담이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했다고 그랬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우리도 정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바른 관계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인지, 얼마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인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점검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은 정말 내가 부분적 순종을 하고 부분적 믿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혹시라도 전적인 산당은 남겨놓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돌아보고 산당마저도 헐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제 한 목소리로 같이 정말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줄 아는, 부분적으로 맡기고 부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온전히 다 맡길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그날에 요담왕이 정말 왕위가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사람이 있다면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튼튼히 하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혹시 우리는 부분적인 신앙인은 아닙니까? 부분적으로 믿고 부분적으로 순종하고 부분적으로 의지하고 있진 않습니까? 정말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반쪽짜리 은혜가 아니라 온전한 은혜를 맛볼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지켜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온전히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길 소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